大家好，今天的即兴中国话，我们用再来说一句话。先听读一遍。来一个麻婆豆腐，两碗米饭，一个酸辣汤，再来两瓶啤酒。再听一遍。来一个麻辣豆腐，两碗米饭，一个酸辣汤，再来两瓶啤酒。好，下面呢，我们边读边理解。 이것은 음식점에서 주문한 과정이 말입니다. 주문하는 과정이 말입니다. 이거 마포豆腐, 마포豆腐, 마파두부, 마파두부. 중국에서는 마라도후라고도 합니다. 마라도후, 마라도후, 마라도후라고 합니다. 사천 쪽에서 마라도후 합니다. 마포도후라고도 합니다. 两碗米饭，一个是其实是一道해도 됩니다. 一道菜。 요리를 할 때 一道菜,两道菜都可以。两碗米饭，碗，밥도 공기입니다. 공기, 밥도 그릇, 米饭, 米饭, 밥. 一个酸辣汤，酸辣汤，汤은 국입니다. 국 혹은 찌개. 찌개인데요. 酸辣汤,酸辣, 酸, 시큼하다. 辣는 맵다. 매콤 시큼한, 매콤 시큼한, 매콤 시큼, 매콤하고도 시큼한 국을 말합니다. 再来两瓶啤酒，啤酒，啤酒，啤酒，啤酒，啤酒，两瓶，瓶，병, 한 병, 두 병 하는 겁니다. 맥주, 맥주 두 병 주세요. 맥주 두 병 주세요. 이것은 병을 해는 양사입니다. 一瓶,两瓶,三瓶, 한 병, 두 병 하는 양사입니다. 好，下面呢，我们最后把这一句话再读一遍。来一个麻婆豆腐，两碗米饭，一个酸辣汤，再来两瓶啤酒。여기서 再来 또 가져오다 하는 뜻인데요. 여기서 여러 가지를 주문할 때 반복으로 이렇게 쓰죠. 그 다음 마지막에 또 이거 더 강조하여 말할 때 쓰는 再是다시, 또 다시. 그러니까 이 외, 이 앞이 수량 외에 더 첨가한다는 뜻을 의미합니다.
好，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，下次再见。